슈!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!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? 팔월이 벌써 되어서 이 말씀맨이 또 찾아왔답니다. 우리 친구들 칠월에 말씀맨이 얘기한 대로 찬 음식 많이 안 먹고 그리고 말씀 잘 암송하고 있나요? 이 말씀맨은 우리 유치 일부 친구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답니다. 우리 친구들이 정말 예수님 안에서 건강하게 쑥쑥 잘 자라길 계속해서 기도할게요. 자, 팔월의 말씀 어떤 말씀을 갖고 왔을까요? 자, 그러면 이 말씀이 팔월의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 친구들 말씀에 나는 거 잘 보고 있다가 잘 따라하고 꼭 외워주세요. 자, 그러면 자, 말씀을 외우기 전에 먼저 어떻게 했죠? 말씀 전파 짠, 짠, 짠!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말씀 아멘. 자, 한 번 더 할게요. 잘 보고 따라하세요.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말씀 아멘. 어때요? 짧고 쉽죠? 우리 친구들 이 팔월의 말씀도 열심히 잘 외우기 약속해주세요. 그리고 이 말씀, 생명은 예수님이신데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언제나 함께하고 계세요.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갈 수 없고 집에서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릴지라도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과 늘 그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답니다. 그러니까 집에서 예배를 드릴 때도 아주 예쁜 모습으로 정말 진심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도록 그렇게 약속해 주세요. 자, 그러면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다가 구월에 다시 만나요. 그럼 안녕!